최근 햄버거 가게 오픈 후 체중 20kg 늘었다고 고백한 테이. 가수 테이가 햄버거 가게 오픈 후 20kg 불어난 체중을 고백해 화제입니다. 테이는 오는 9일과 16일 2주간에 걸쳐 방송되는 KBS 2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 출연하는데요. 최근 녹화 방송에서 그는 최근에 수제 햄버거 가게를 오픈했는데 메뉴 개발에 집중하다 보니 3개월 만에 20kg이나 쪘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어 그래서 이번 불후의 명곡 출연을 위해 2주 만에 10kg을 빼고 나왔다며 그동안의 근황과 함께 깜짝 다이어트 소식을 전했는데요. 과거 테이는 SBS TV 골목 식당에 출연해 크라켄 버거와 에그마니 버거를 선보였습니다. 당시 백종원은 외국 살다 왔냐? LA 유명한 버거집과 비슷한 맛이 난다며 아마추어 같지 않다. 맛있어서 짜증 날 지경이라고 테이의 햄버거를 극찬했는데요. 백종원의 극찬에 힘입어 테이는 홍대에 수제버거집을 오픈했습니다. 테이의 가게는 지역 주민들에게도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을 만큼 인기가 좋다고 하네요. 한편 테이가 출연하는 KBS 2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는 오는 9일 저녁 6시 5분 방송됩니다.